결국 넌 돈만 노리고 난 마지못해 거기 고급 싱글 믹서로 끌려갔어. 조롱당하고 화를 낼 수밖에 없었어. 난 사람을 직함으로 판단하지 않아 조롱하지 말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와 함께 나는 아름다운 씨이오를 무시했지만 그녀는 낭비되어 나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미안하지만 믹서기를 통과하여 집에 가려고 했지만 그녀를 집에 데려다 줄 수 있습니까? 나는 마지못해 그녀를 에스코트하기로 동의했습니다. 실제로 그녀가 나에게 말한 이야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충격적이었고 내가 본 적도 없는 예상치 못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저는 마이켈입니다. 저는 대기업에서 급여를 받는 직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영업부서에 속해 있고 제 성과는 항상 최고 수준입니다. 마이켈, 당신은 언제나 그렇듯 놀랍습니다. 하지만 좋은 성적은 차치하고 당신은 배경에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응, 나는 나이에도 불구하고 추가로 플링의 전형입니다. 나는 연애를 해본 적도 없고 평생 여자친구를 사귀어 본 적도 없습니다. 비행기와 친구에 대해 잘 알고 있습니다. 더 유명해지고 싶고 여자친구가 있고 싶어도 눈에 띄는 외모. 좀 무리인 걸 알기 때문에 열심히 일에 집중하고 있다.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마이클, 꼭 와줄 수 있니? 내가 항상 만들어주는 것, 고객의 요구사항에 대한 모든 작은 세부사항을 파악하고 진심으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마이클이 이 일을 처리해 주셔서 좋았습니다. 저는 당신을 믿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덕분에 고객 사이에서 좋은 평판을 얻었다고 느꼈습니다. 저는 모든 고객을 동등하게 대합니다. 관심과 관심으로 그들의 신뢰를 얻었지만 난 주요 계약을 맺은 적도 없고 판매 차트의 최상위에 도달하지도 못했어. 안녕 마이클, 오늘 수고했어. 오, 너도 수고했어. 오늘 같이 점심 먹을래? 스티브가 다가왔어. 상큼한 미소를 지으며 나에게 그는 영업부 동료이자 내 동료다. 외모와 성격이 나와 정반대이고 누구에게나 인기가 많다. 잘생겼다. 말솜씨가 뛰어나다. 큰 계약을 맺고 새로운 영역을 개척한다. 명실상부 최고의 영업사원이자 부서의 에이스입니다. 저는 좋은 곳을 알고 있습니다. 정말 좋아하실 것 같은데 왜 저는 우리가 집단이기 때문에 스티브는 우리가 집단이기 때문에 연락하는데 항상 친절합니다. 솔직하게 그처럼 잘생긴 남자 옆에 서 있으면 내가 얼마나 매력없고 단순해 보이는지 강조할 뿐이에요. 같이 나눠주는 건 별로 안 좋아하지만 스티브의 초대를 대놓고 거절할 수는 없어요. 마이클과 스티브 두 분 정말 사이좋게 지내시네요. 정말 보기 좋네요. 판매 부서의 최고 영업사원은 스티브와 나는 좋은 친구로 간주됩니다.
단지 우리가 동료라는 이유만으로 그가 왜 그토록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지 궁금해하는 것은 나에게는 복잡한 느낌입니다. 사실 이것이 마음에 들 수도 있습니다. 맞네요. 한 사람에게서 팁을 얻었습니다. 의뢰인은 꼭 데리고 가고 싶다고 생각했고 스티브는 웃으며 말했다. 그 사람 성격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았다면 무시할 수도 있었을 텐데 일방적으로 불편한 건 나뿐이야. 사실 공통점이 많아 어쩔 수 없지. 그런데 내가 조금만 더 잘생겼더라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에 더욱 우울해졌습니다. 어느 날 두 명의 고객이 미팅을 요청했지만 안타깝게도 두 사람 모두 같은 날 같은 시간에 일정을 변경하려고 했지만 두 사람 모두 급해서 꼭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유일하게 가능한 날 후배한테 물어볼까도 생각했는데 미안, 그날도 예약이 꽉 차 있어. 마이클, 내 고객은 감당할 수 없어. 그렇게 거절당하고 하루를 고민하다가 헤매었지. 회의가 다가오고 있었는데 무슨 일인지 곤란한 것 같군요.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스티브가 걱정하는 나를 알아채고 상황을 설명하자 그는 회의 중 하나를 나에게 맡기겠다고 제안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이 생명의 은인이기는 하지만 안도할 수는 없었습니다. 고객의 성격을 알면서 스티브가 구제금융을 당한 것에 대해 분개심을 갖도록 도움. 고객 스티브가 그것을 가져갈 의도가 없다는 것을 알았지만 결국 나에게서 가져갔습니다. 당신이 담당했던 고객 스티브가 당신이 나를 인수하기를 원합니다. 응, 그럼 인수인계를 합시다. 개인적인 감정이 내 업무를 방해하도록 놔둘 수는 없다는 걸 알아요. 나는 그때 답답함을 드러내지 않고 handover를 했다. 나는 나 자신에게 너무 몰두해서 스티브가 나를 걱정스럽게 쳐다보는 것을 눈치채지 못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을 신뢰한다. 스티브, 감사합니다. 내가 좀 더 편안했다면 스티브의 모습을 알아차렸을 것입니다. 잠시 후 복잡한 표정 마이클이 믹서에 들어가고 싶어. 응, 스티브가 나를 믹서에 초대했다. 그는 단지 비즈니스 관계를 확장하려는 의도로 클라이언트의 여직원의 요청을 수락했습니다. 믹서 자체는 개인적인 문제이지만 클라이언트에게 빚을 지고 싶습니다. 직원 부탁이니 믹서에 참여해주세요. 스티브는 얼굴 앞에서 손을 꼭 쥐고 애원했습니다. 나는 이해했지만 왜 그렇게 생각하면서 한숨을 쉬었습니다. 내 또래라는 말을 듣고 거절했다. 스티브는 슬픈 표정을 지으며 이래 더해 나는 잘생긴 스티브에게 그저 호의일 뿐이고 후배들은 아마도 상대방이 나이가 많아서 물러났을 것이라고 말했다. 나는 다시 한숨을 쉬었다. 내 마지막 희망 마이클 괜찮아. 스티브가 필사적으로 애원했어. 마지못해 동의했어. 스티브는 나에게 감사했고 왜 내가 혼자 믹서를 하러 가는지 자세한 날짜와 시간을 알려줬어. 혼자 중얼거릴 수밖에 없었어. 상상도 못했어. 며칠 후 배가 뒤집힌 날을 생각하면서 믹서에 갈 예정입니다. 믹서가 도착한 날은 나와 스티브가 남자팀에 있었고 총무팀의 다니엘이 스티브와 함께하는 삼 대 삼 믹서였습니다.
나도 나처럼 같이 가자고 애원했지. 마이클 너도 이 일에 끌려갔지. 응응 나도 얘기했어. 어쨌든 오늘은 잘하자. 그 사람은 다른 부서 사람이라 평소에 얘기를 많이 안 했고 그때 연락처를 교환했다. 우리는 같은 배치로 회사에 입사했는데 얕은 관계이지만 스티브가 처음에 서로 이름으로 부르면 어떨까 제안했기 때문에 두 분 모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가씨들은 이미 여기 있습니다. 우리는 스티브를 만났습니다. 레스토랑 앞에 같이 들어갔는데 장소는 스타일리시한 이탈리안 레스토랑이었는데 거기에서 우리 여자 상대를 만났어요. 만나서 반가웠어요. 오늘 밤도 기대하고 있어요. 여기도 우리를 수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티브 상대는 대기업 무역회사의 여성입니다. 스티브의 고객이자 다른 회사 사장의 비서, 그리고 자신의 회사를 운영하는 아름다운 씨이오가 있었는데 그곳에서 우리가 예전처럼 항상 함께 있을 수는 없었지만 여전히 정기적으로 만나는 대학 동창들은 내가 무심코 생각했던 것만큼 친했습니다. 세 친구로 이루어진 긴밀한 그룹. 나는 여자들을 바라보았고 그중 한 명의 아름다운 씨이오가 내 얼굴을 바라보며 약간 위를 바라보고 있었고 나는 혼란스러워 고개를 기울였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금세 중립으로 돌아왔습니다. 오, 우리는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자기소개를 했는데 사장 비서님은 항상 기분 좋게 웃고 계시고 무역회사 아줌마는 그들과 달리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시고 아름다운 씨이오는 차갑고 멀찍이 서 계셨는데 소개할 때 그 사람 이름이 밀라인 걸 알게 됐어요. 마이클 무슨 일이야? 멍하니 있는 것 같아. 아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뭔가 윙크하는 느낌이 들었지만 무시하고 믹서에만 집중했는데 믹서가 원활하게 진행됐어. 스티브 그녀한테서 당신 얘기를 들었을 때 정말 멋지구나. 내가 그녀에게 우리가 만날 기회를 마련해 달라고 부탁한 거야. 그래서 나는 사장의 비서가 스티브가 대화를 요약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자신을 끌어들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 같아 다행이었습니다. 무역회사에 다니는 그 여성의 친구가 자신의 회사가 스티브와 사업 거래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사장의 비서 때문에 믹서가 조직된 것 같습니다. 스티브를 만나서 대기업 무역회사 여자한테 설정해달라고 하더군요. 스티브의 잘생김이 다른 회사에서 떠들썩해서 놀랐지만 별로 충격은 아니었어요. 그 사람 같은 사람도 그럴듯해 보였어요. 당신도 그 게임을 해요. 다니엘은 완전 푹 빠졌어요. 나는 주말에 하루 종일 놀면서 보낸다. 나는 다니엘이 스티브만큼은 아니지만 키도 크고 잘생긴 남자라는 느낌을 완전히 받았다. 주요 무역회사의 여자는 스티브를 좋아하고 적극적으로 대화에 참여하는 것처럼 보였다. 밀라와 같이 여자 그룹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상한 사람이 됐고 밀라 같은 회사는 어떤 회사인가요? 그녀가 나를 파트너로 둔 게 안타까웠지만 스티브의 체면을 살리기 위해 대화를 시도했지만 밀라는 계속 대화를 나눴습니다.
차가운 표정으로 묵묵히 술을 마셨다. 나 같은 평범한 남자는 시간을 보낼 가치가 없나 봐. H, 내가 빈 잔 가져갈게. 그리고 다음엔 무엇을 주문할까? 감사 인사를 하고 그때부터 나는 빈 잔을 비우는 집사 역할을 맡았다. 안경을 쓰고 추가 주문을 하는 중 밀라가 시선을 그녀에게서 돌리면서 나를 노려보는 것을 몰랐습니다. 음, 괜찮으세요? 믹서기가 뭔가 이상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밀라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그녀의 눈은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아무데도 초점을 맞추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좌석이 흔들리고 위태로웠기 때문에 그녀를 지원하기 위해 그녀의 좌석 옆으로 옮겼습니다. 필요하면 나에게 기대셔도 됩니다. 죄송합니다. 물 좀 주세요. 웨이터에게 물을 달라고 하고 그녀가 마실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했습니다. 나는 혼자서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 그녀는 혼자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그녀는 스스로 물을 마셨고 그녀는 내 얼굴을 뚫어지게 쳐다보며 나 같은 평범한 여자에게 왜 그렇게 친절합니까? 그녀의 갑작스런 질문에 나는 당황했습니다. 그녀는 내 눈에 평범하지 않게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침착하게 대답할 수도 있었는데 술 몇 잔 마셨는데 그 말에 배신감이 들고 냉철해졌다. 제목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아 조롱만 안 해주시면 감사할 텐데 좀 거칠게 대답하고 자리로 돌아가면 안 됐어요. 내가 술을 마셨다면 이 믹서로 와라. 내가 사장인데 넌 그냥 평범한 영업사원이구나. 절망적 밀라 술에 취한 채 계속 도발에 끈질긴 조롱에도 불구하고 참아내고 무시했어. 야, 넌 술을 너무 많이 마셨고 마이클에게 무례하게 굴고 있어. 그건 이 평범해 보이는 영업사원의 잘못이야. 다른 두 사람의 훈계에도 불구하고 밀라가 계속 나에게 모욕을 퍼부었어. 그녀는 기절할 때까지 계속했고 나는 내내 그녀를 무시했어. 다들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는데 좀 심해지네. 그때는 과감하게 조치를 취해야 할지도 모르겠다. 주변 사람들을 관찰하기에는 너무 속상했고 다들 걱정과 불안한 표정을 짓고 있었고 나도 모르게 분노를 삼키고 있었다. 술과 함께 나도 쇠약해졌다면 그렇게 좌절하지 않았을 거라 생각했다. 믹서가 끝나자 술에 대한 내성이 남들보다 높아진 것에 약간 분개했다. 나는 내 할 일이 끝났다고 생각하며 집으로 돌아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 마이클, 당신은 물론 떠나요. 그럼 묻고 싶지 않지만 스티브가 내가 떠날 때 밀라를 집에 데려다 줄 수 있는지 물었을 때 그녀를 집에 데려다 줄 수 있습니까? 스티브는 대통령의 비서와 한 잔 더 마시러 어딘가로 가고 있었고 다니엘도 같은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대기업 무역회사 여자.
겉으로 보기엔 수월해 보이는 쌍의 형성에 짜증이 났고 밀라가 낭비한 거 알잖아. 밀라가 욕설을 퍼붓고 욕을 낭비한 밀라를 봤단 말을 듣고 그녀를 혼자 집에 보내주는 게 안타깝다. 순간적으로 다시 들이닥쳤고 분노가 다시 치솟는 걸 느꼈지만 그녀를 그냥 거기 혼자 둘 수는 없었어. 알았어. 그럴게. 고마워. 그녀가 진심으로 말한다면 봐봐. 그의 말에 어리둥절한 그녀를 믿어줬으면 좋겠어. 그래도 결정했어. 택시를 타고 그녀를 집으로 데려가려고. 대통령의 비서가 나에게 밀라의 주소를 알려주었고 나는 그녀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우리는 내 가방 바깥쪽 주머니에 열쇠가 있는 곳입니다. 나는 그녀의 엄청난 모습을 지지하고 그녀와 함께 그녀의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부엌에서 잠시 동안 나는 그녀를 소파에 앉히고 믹서기에서와 달리 그녀가 마실 물 한 잔을 가져왔습니다. 밀라는 조용히 물을 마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해할까 봐 빨리 가기로 해서 할 일을 다 했으니 이제 갈게. 잠깐만 나가려고 하는데 뒤에서 양복 소매를 붙잡고 놀라서 뒤를 돌아보니 그녀가 올려다보고 있었다. 눈물이 그렁그렁한 눈으로 나를 쳐다보며 솔직히 나는 그녀가 무슨 말을 하는지 전혀 몰랐고 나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밀라는 하의로 묶은 머리를 풀기 시작했고 두 개의 머리띠로 묶기 시작했다. 그 따은 머리와 앞머리가 있는 그 얼굴 문득 오래 전 기억이 떠올랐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복습 수업에서 대학 입시를 위해 다녔던 일이야. 또 그 사람이 일 위야? 지루하지 뭐. 공부는 아마도 그녀의 유일한 재능일 것입니다. 그 외모로 그녀가 할 수 있는 것은 벅스를 세게 때리는 것뿐입니다. 그녀는 항상 따은 머리와 지독한 여드름, 그리고 그녀를 다른 학생들 사이에서 가장 비웃음의 대상으로 만든 우울한 아우라로 복습 수업에서 최고의 학생이었습니다. 좋은 성적에 대한 질투 때문에 학생들은 거리를 유지했습니다. 그녀는 교실에서 항상 고립되어 있었고 다른 사람들은 뒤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수학을 잘하시네요. 네, 좋아요. 도움이 필요해요. 그런데 그때는 그런 걸 모르고 수업 중에 이해가 안 될 때마다 적극적으로 도움을 요청했는데 선생님이 놀랐음에도 불구하고 친절하고 세심하게 설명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제 알았습니다. 아니, 괜찮아요. 공부 너무 잘해서 진심으로 감사할 때마다 그 사람은 눈물 날 것 같은 얼굴로 웃었는데 왜 도와줄 사람이 없지? 차라리 잘하는 사람한테 배우고 싶고 넌 항상 최고야. 수업 내용에 더해 당신의 가르치는 방식은 정말 명확하고 이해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때 그녀가 서프라이즈에서 그녀를 보았다고 말하는 것을 듣고 있는 것뿐입니다. 나는 그녀가 무슨 뜻인지 진심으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평범하게 말하면 나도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들은 시험이 끝나면 공부에서 당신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질투할 뿐입니다. 우리는 아마 다시는 만나지도 못할 것입니다. 남의 의견을 걱정하다가 다시 내 공부에 집중하는 그녀에게 그녀는 나를 몇 초 동안 쳐다보더니 복습 수업 환경에서 계속 가르쳤다. 우리는 별로 친하지도 않았고 이름도 거의 기억나지 않았다. 너는 바로 내 앞에 있는 밀라에게서 그녀의 존재를 느꼈어. 그녀가 그때처럼 울 것 같은 얼굴로 웃었다고 말한 것을 기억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다. 미안 마이클, 내가 문제를 일으켰고 심지어 당신에게 못된 말을 한 이유도 실제로 왜 그런 말을 했는지 말해도 될까요? 밀라는 이제 완전히 정신을 차리고 대학에 입학한 후 믹서 뒤에 숨은 진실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사장 비서와 자주 대화를 나누는 주요 무역회사의 여자와 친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나에 대해 그들에게 우리는 종종 우리의 사랑 생활에 대해 이야기하게 되고 나는 그들에게 복습 수업에서 나에게 말을 걸어준 유일한 소년인 마이클을 잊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내가 아는 친절한 소년에 대해 털어놓았습니다. 몇 년이 지났고 그들 모두는 이미 괜찮은 직업을 얻었는데 그 대형 무역회사의 여자가 그녀에게 당신의 마이클이 우리 고객의 회사에 있을 수도 있다는 걸 알고 있다고 말하더군요. 나는 얼굴이 붉어지지 않도록 제한해야 했습니다. 마이클에 대한 언급에서 그녀와 스티브가 시작한 이야기를 들어야 했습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이야기를 나누던 중 그녀는 스티브가 자주 이야기했던 마이클이 내가 언급한 마이클과 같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정말 놀라운 우연의 일치였습니다. 사장의 비서와 우리를 다시 하나로 모으고 싶어하는 대형 무역회사의 여자가 스티브를 통해 믹서를 마련한 이유가 바로 사장의 비서였습니다. 비서가 스티브를 만나고 싶다고 한 건 가식일 뿐이에요. 다니엘은 처음부터 참여하지 않고 믹서의 협력자로 합류했어요. 바로 알아봤지만 당신은 몰랐어요. 그게 제겐 충격적이었어요. 그게 이에이에스에 많이 마셨기 때문에 고통이 낭비됐어요. 그리고 그날 밤 그녀는 내려다보며 처음에 놀랐던 일과 내가 그녀를 기억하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고 왜 차갑게 혼자 술을 마시고 있었는지 설명했다. 정말 미안해. 사과하지 마라. 널 알아보지 못한 것은 내 잘못이다. 나는 거의 그녀를 안심시키지 못했다. 그녀가 다시 사과하면서 마일로가 그 시절의 소녀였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당신이 이렇게 아름다워진 모습으로 저를 기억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고마워요. 그녀가 내 말에 라일리에게 미소를 지었어요. 저는 정기적으로 피부관리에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이고 있어요. 내 친구 둘 다 예뻐서 외모를 유지하기 위해 체육관 방문. 그녀는 친구들이 그녀의 변신을 지원했다고 웃었고 현재 그들은 함께 체육관에 간다고 그녀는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멋진 친구들이 축복받았습니다. 그들은 정말 나의 사랑하는 가장 친한 친구입니다. 그녀는 내 말에 미소를 지었고 우리는 연락처를 교환했습니다. 솔직한 대화에서 좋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내 사무실 근처에 카페가 있고 곧 기간 한정 메뉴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함께 가실래요? 제가 최고의 요리를 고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러면 제가 할 수 있습니다. 그날이 기다려지네요. 마이클. 물론 저도 그날이 기대됩니다. 밀라. 그 이후로 우리는 자주 함께 어울리기 시작했고 몇 번 만나면서 점차 관계가 발전해 서로를 이름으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믹서를 하는 이유를 듣고 저를 좋아한다는 걸 알았고 만날 때마다 가슴이 뛰고 어쩐지 믹서보다 더 아름다웠던 것 같아요. 솔직하게 그 당시에는 카페에 초대하고 싶었어요. 공부 말고 다른 얘기를 하려니 정말 그렇긴 한데 그때는 용기가 없었는데 지금은 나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행복해요. 아름다움, 친절, 쾌활한 성격과 매력을 지닌 대학 시절 친구들과 함께 있는 것을 보니 마음이 불안하고 자존감도 유지하기 힘든데 왜 저 같은 사람과 친구가 되려고 하는지 아직도 궁금하네요. 나도 대단한 사람이야. 마일로가 우울한 표정으로 말하면서 내 생각을 말했어. 당신은 회사를 시작할 만큼 재능이 있고 자신에게는 엄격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친절하기 때문에 그들은 당신과 친구가 되는 것을 정말 좋아합니다. 덕분에 그녀는 행복하게 웃었습니다. 지금은 스티브를 이길 수 없다고 내려다보는 나와는 대조적으로 외모도 일도 성격도 처음으로 나는 오랫동안 품어왔던 부족함을 토로했고 사실이 아닌 이 부끄러운 마음을 표현했다. 당신은 모든 사람을 편견 없이 동등하게 대하고 당신은 다른 사람의 필요를 고려하여 일합니다. 그녀는 나를 변호했습니다. 이제는 역할이 바뀌었지만 나는 그녀의 칭찬에 만족했습니다. 나는 왜 그녀가 내 일에 대해 자세히 알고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당신은 내 직업에 대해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실제로 스티브는 종종 당신을 칭찬했습니다. 씨이오 나는 자신의 회사뿐만 아니라 고객의 최선의 이익을 위해 일하는 영업사원을 찾는 것이 드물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대부분은 자신을 위해 최고의 거래를 얻기 위해 필사적입니다. 밀러는 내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설명했습니다.
스티브가 나를 그런 눈으로 바라보는 것을 알고 놀랐습니다. 내 사소한 질투가 부끄러워서 스티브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을지도 몰라. 우리는 비슷하지 않을까요? 그래, 우리 둘 다 좋은 친구를 얻었지만 그들을 완전히 믿지는 못했습니다. 바보들은 모두 밀라의 질문에 대답했습니다. 우리의 이야기를 공유한 후 곧 농담으로 대답했습니다. 우리 관계가 빨리 깊어지기 전에는 보지 못했던 내면의 감정과 깨달음이 더 깊어졌고 나는 밀라에게 더욱 빠져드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밀라, 나와 함께 데이트하시겠습니까? 제스나는 그녀가 우리가 공식적으로 데이트를 시작한 내 제안을 받아들였으면 좋겠고 나는 그 사실을 보고했습니다. 스티브에게 좋은 소식이군요. 회의장에서 정말 걱정이 되었어요. 그녀의 상황을 알고 있던 스티브가 마치 자기 자신의 좋은 소식인 것처럼 행복해했다는 사실에 저는 정말 그 대통령 비서와 좋은 진전을 이루고 있다고 들으니 정말 다행이네요. 이제 빛날 때가 온다. 우리 함께 진심으로 웃었다. 나는 친구 앞에서 나 자신에게 솔직해지려고 예전처럼 아무 제약 없이 공개적으로 살기로 했다. 다니엘과 데이트를 시작한 술 한 잔에 초대해보는 건 어떨지. 믹서 직후에 여자애도 정말 잡담을 하자고 합의해서 셋이서 만나기로 했어. 그 믹서 스티브가 뭔가 안타깝다고 말한 이후로 우리 모두는 각자의 파트너들과 계속 좋은 관계를 유지해 온 것 같았어. 마이켈은 정말 데니얼이 스티브가 자리를 떠났을 때 이 사실을 비밀리에 공유했습니다. 그는 자신 때문에 특정 계정을 잃었다는 내용을 언급했습니다. 이것이 사실입니다. 오 일 스티브가 클라이언트가 자신을 더 적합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말한 것을 기억합니다. 당신이 너무 바쁜 것 같아서 짐을 줄이고 싶다고 스티브에게 제안했습니다. 나는 완전히 다니엘을 바라보며 놀랐습니다. 다니엘은 내 반응에 낄낄 웃었습니다. 스티브는 나중에 그 사실을 알고 술을 마시고 울면서 당신에게 그것에 대해 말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아니요, 괜찮지 않았어요. 스티브는 우리가 웃으면서 놀릴 시간에 맞춰 돌아왔습니다. 그는 잠시 쉬라고 하다가 갑자기 나를 진지하게 바라봤습니다. 클라이언트와 클라이언트 모두에게 완벽한 handover 덕분에 그 사실을 말하지 못해 죄송합니다. 원활하게 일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잘 지내고 있다는 점은 언급하지 마세요. 에이스 스티브는 내 대답에 얼굴이 붉어졌지만 삼 년 정도 연애한 후에도 여전히 평소와 같은 미소를 지으며 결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사람이 씨이오와 결혼하는 것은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스티브가 단지 그녀가 씨이오라는 이유만으로 그녀와 데이트를 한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를 들은 동료들 중 일부는 마이클이 매출 일 위라는 이유만으로 돈과 명성을 위해 결혼할 필요가 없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마이켈에 대한 낮은 판매 실적에 대한 불만을 해소하십시오. 그런 유형의 남자는 스티브의 응답에 매료되어 쫓겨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유능하고 그녀를 도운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마일로의 회사 사업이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그녀가 당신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나는 그녀를 새로운 비즈니스 파트너와 연결했습니다. 내 연락처를 사용하여 그녀의 회사를 도왔습니다. 귀하가 회사에 대한 신뢰를 우리에게 소개했다고 확신했으며 훌륭한 비즈니스 파트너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시간 동안 그들이 감사를 표했을 때 기뻤습니다. 마일리가 나에게 마이켈, 나와 함께 일하지 않겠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현재 회사에 편안하고 외부 직위에서 그녀를 더 많이 지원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녀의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저는 오늘날까지 스티브와 판매 실적 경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귀하의 결정을 존중합니다. 마음이 바뀌면 언제든지 환영한다고 알려주세요. 마이켈 밀러는 결혼 직후 저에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스티브와 저는 승진했습니다. 회사의 부서장들에게 우리는 영업부서의 두 가지 주요 원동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경쟁하면서도 협력하는 스티브와 저는 끊임없이 서로 도전하고 경쟁하지만 일상적인 상호작용에서는 좋은 관계와 협력적인 자세를 유지하는 동안 다니엘 뒤처지지 않으려고 의욕이 넘쳤다. 열심히 일했고 승진도 했다고 한다. 알았어. 오늘은 우리만의 방식으로 최선을 다하자. 밀라가 나의 불안함과 낮은 자존감을 극복하도록 도와주었다. 늘 좋은 동료이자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온 스티브 나와의 관계는 이 두 사람에게 감사하며 오늘도 열심히 일하는데 곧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다. 마침내 달력에 표시해 두었다가 마음껏 축하할 것이다.